안녕하세요. 슬기로운 당뇨생활 야수입니다. 오늘은 대봉을 먹고 혈당의 변화를 측정해 보겠습니다. 따란. 생긴 걸로는 진짜 너무 맛있게 생기지 않았습니까, 이거? 이백오십칠 그램짜리 대봉인데요. 감이죠, 감. 표적감. 당뇨 환자가 뭘 이런 거를 또 먹느냐. 때는 바야흐로 오 년? 저희 당뇨생활 채널이 한 오 년 반 정도 된 것 같아요. 근데 한 육 개월 동안 뭐 고만고만했어요. 조회수가 막 크게 올라가고 그러지는 않았는데요. 그러다가 홍시 영상이 갑자기 빵 하고서 조회수가 꽤 좋게 나왔죠. 와, 그렇다 그래서 조회수가 백만이 갔느냐 막 이런 것도 아니고 그때 당시에 한 몇만 갔을 거예요. 근데 그것만 해도 그냥 이게 어디냐. <laughs> 그리고 갑자기 많이 넘어가는 조회수가 나온 게 홍시 영상이었어요. 그게 지금 보니까 십구 년도 십일월 구일이네요. 그때는 약을 끊었을 때인데 그때 식전 혈당 구십삼에서 시작해서 삼십 분 만에 백육십일까지 올라가고 한 시간 반 후에 백삼으로 떨어졌다 이랬는데요. 그 영상이 좀 괜찮았었어요. 그래서 부탁드립니다. 이 조회수 한번 또 올라가지 않나 하고 이번엔 대봉으로 도전을 다시 해보고 있습니다. 부디 이번에도 좀 조회수 좀 잘 나오길. 유튜브 시작하시는 분들이 정말 힘든 게 초반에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힘들어요. 나중에도 사람들이 알아봐주고 구독자도 좀 많아지고 해도 그래도 힘들어요. 원래 힘든데 근데 알아봐주고 그러면 좀 힘들어도 할만하거든요. 근데 아무도 안 알아봐주는 거예요. 그런데도 힘든 건 여전해요. 근데 이게 언제까지 그럴지 몰라. 그게 힘든 거거든요. 기간이 정해지지가 않으니까. 근데 유튜브 이렇게 막 여기저기 뒤지다가 막 보면 칠 년이 됐는데도 한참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그런 사람들을 보면 아, 이게 진짜 어려운 길이구나, 그렇게 생각하기 쉽죠. 그래서 저희도 되게 힘들어하고 있던 시기였어요. 뭐랄까 술술술술 풀리지는 않았기 때문에 노력 대비 이 정도밖에 안 나오면 가성비 떨어지는 행위이다. 그리고 이 힘든 시기가 언제까지 이어질지도 모른다. 그래서 그 유튜브에 대한 흥미가 떨어지고 그럴 만한 시기가 많이 있었죠. 그래도 뭐 저희는 베이스에 깔려있는 그 목표가 있었잖아요. 유튜브로 돈을 번다 뭐 이런 개념보다 사람마다 음식에 따른 혈당의 변화가 다 다르기 때문에 어, 저만의 데이터를 계속 만들어 두겠다, 그런 부분도 있었고, 이런 혈당을 재본다라는 그런 명분 하에 평상시에는 아내의 제재 때문에 절대 먹을 수 없었던 것들, 그런 것들을 가끔 한번 먹게 되고, 그래서 저한테는 숨겨진 그런 매력이 있었고요. 그리고 또 저희 아내에게는 또 저의 성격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우리 신랑이 유튜브까지 찍는데 또 아무 데서나 막 주워 먹고 다니겠는가. 와이프는 또 저의 감시 차원으로 유튜브를 또 했고요. 그랬기 때문에 여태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은데요. 여러 번 힘이 빠졌던 시기가 있었죠.
한 번 정도는 그 홍시 영상 때문에 다시 힘을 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랬던 그 홍시, 그 추억의 홍시. 나중에 홍시도 다시 찍어볼 건데요. 오늘은 음, 마녀가 대봉을 준비했으니 대봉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게 유튜브가 아니면 먹기 힘들죠. 이 계절에 진짜 홍시 한번, 대봉 한번 안 먹고 넘어가기 사실 힘들어요. 엄청난 유혹이죠. 그 유혹. 한번 오늘은 유혹에 넘어간 건 아니지만 음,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여러분에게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저 한번 이렇게 불사르는 이 진짜 응? 제 사심을 채우기 위해서 이걸 먹는 게 아니고 그걸 알아주셔야 돼요. 이백오십칠 그램. 오! 대박. 와, 엄청 맛있게 생겼죠? 심지어 모양이 하트예요. 하트 뿅뿅. 하트 뿅뿅입니다. 하트 뿅뿅. 구독자 여러분, 하트 뿅뿅. 구독, 좋아요 누르시고요. 아, 진짜. <laughs> 와, 좋다. 잘 먹겠습니다. 와. 와. 아, 당화혈색소 육 점 칠인데 이거 먹어도 되나, 진짜? 와. 와, 대박. 와. 맞다. 아들 잘 태어나갖고 잘 자라고 있어요. 음. 궁금하실까봐. 음. 아들 궁금하시죠? 음. 살짝 보여드릴게요, 여기. 어우, 괜찮죠? 아빠 닮아갖고 잘생겼어. 어우, 껍데기는 못 먹겠네. 와. 마녀가 좀 막 지저분하게 먹었다고 뭐라고 할 것 같긴 한데요. 근데 원래 대봉은 원래 그렇게 어렵게 먹지 않아요, 이렇게? 그래서 소개팅 그런 데서 대봉을 안 먹는 거 아니에요? 맞지 않습니까? 음, 깨끗하게 먹는 방법이 있나? 와. 와. 아니, 껍데기 아까운데? 좀 추잡스럽게 보일 수 있겠으나. 와. 그래도 뭐가 나오네. 아유, 껍데기 다 먹어버려도 되나, 이거? 아유, 마음 같았으면 저는 벌써 껍데기까지 다 먹었을 것 같은데요. 좀 참겠습니다. 지금 이 상태에 요만큼의 영상으로도 마녀한테 아, 욕을 한 번 가지고 넘어갈 것 같긴 한데 좀 깨끗하게 먹으라고 뭐라고 할 것 같긴 하지만 아무튼 오랜만에 대봉 잘 먹었습니다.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. 오 년 전에 홍시를 먹었을 때는 구십칠에서 백육십일까지 올라갔으면 올라가긴 했네요. 삼십 분 만에, 와, 그러네. 삼십 분 만에 육십사가 올라간 거니까 많이 올라간 거네요. 오늘 저 한번 봐야겠는데요. 그때는 혈당의 관리가 엄청 잘 되던 때인데 그때도 그렇게 올라갔다? 이번 혈당 그래프 기대되는데요. 그렇습니다. 빨리 혈당을 재야 되니까요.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고요. 여러분, 우리 집 둘째는 잘 태어나서 잘 자라고 있고요. 걱정해 주신 분들, 응원해 주신 분들 모두 모두 감사드리고 열심히 잘 키워보겠습니다. 열심히 잘 키워서 나중에 잘 자라면 타고 다니려고요. 아빠를 태우고 다닐 수 있을 정도로 건강하게 잘 자라줬으면 좋겠습니다. 혈당 변화 한번 보시죠. 잘 먹었습니다.